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팔로세비치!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이런 페이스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좋은 기회 들어갔어요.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야, 팽팽한 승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상황을 잘 만들어봐야겠죠.
그렇습니다. 코너킥도 하나의 중요한 전술입니다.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또 한 번 코너킥이 팔로세비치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이 좋은데요. 아, 좋은 패스예요.
네, 찬스도.
결정적 기회. 아, 이 속공 찬스에서 결정. 자, 감독이 두 명의 선수를 동시에 투입을 하겠습니다.
네, 승부수를 띄웁니다. 이번 경기에 가장.
자, 정승원, 윤빛가람입니다. 윤빛가람, 넓은 시야와 창의력을 보유한 선수인데요.
그렇죠. 중앙 미드필더로서 계속 공이 없을 때도 주위를 살피는 능력이 뛰어나죠. 그러면서 패스를 통해서 경기를 조율할 줄 알고요. 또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한
이명주.
속공 상황입니다. 앞슛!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후방부터 전방까지의 연결 윤비트, 윤빛가람입니다. 자, 이강인 봤어요. 찔렀습니다.
야, 스루 패스 좋죠, 이강인.
아, 실망스러운 슈팅이 되고 말았습니다. 동점을.